지구 온난화 기후 위기는 역설적으로 북극 항로의 중심 부산에게 새로운 도약의 기회가 열립니다. 얼어붙었던 북극 항로가 열리면 유라시아 대륙으로 운행시간을 기존 40일에서 30일로 단축시켜서 물류 운송 비용을 30% 정도 획기적으로 절감할 수 있습니다. 세계 6대 무역 강국인 대한민국에서 항만은 국가 물류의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합니다. 부산항은 전 세계 100개국 500여 개의 항만과 연결된 세계 4위의 항만 연결성을 가진 물류산업 중심지입니다. 부산에서 21세기 한반도 해양 강국의 시대를 열어야 하는 이유입니다. 부산이 세계로 향하는 동북아 글로벌 물류 중심의 관문이 될 수 있습니다. 어제는 이러한 부산의